안녕하세요. 미래엔 일본어 교과서 일, 팔 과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교과서 백삼십육 페이지 문과 부분입니다. 문화 부분이고 문화 체험하기, 문화 중에서도 일본의 교통문화에 대해서 살펴볼 거거든요. 먼저 한번 들어볼까요?
일본의 교통문화, 자동차의 운전석이 오른쪽에 있으며 자동차는 도로의 왼쪽 방향으로 달린다. 일본 자동차는 우리와 반대로 오른쪽에 운전석이 있으며 자동차도 도로의 왼쪽 방향으로 달린다. 좌측으로 다니게 된 이유는 오른손잡이 무사들이 칼을 차고 다니게 되면 왼쪽 아래 방향으로 뻗어나온 칼끼리 부딪히게 되고 그로 인해 싸움의 원인이 될 수 있었다. 따라서 좌측으로 통행하여 불필요한 부딪힘을 없애서 다툼을 줄였다고 한다. 한편 운전석이 오른쪽인 이유는 영국의 영향을 받았다는 설이 지배적이다.
예, 잘 들어보셨습니까? 여기 보면 도로에서 우리나라랑 반대 방향으로 가지, 그죠? 왼쪽으로 가고 오른쪽으로 이렇게 오는 장면이고, 운전석 같은 경우도 우리나라랑 다른 방향에 있지, 그죠? 여러분들이 일본 가가지고 이렇게 버스라든지 타서 제일 앞자리에 앉아서 보면 차가 정면으로 본인한테 다가오는 그런 느낌을 우리가 가지기도 해요. 그리고 본인이 운전할 때는 가장 주의해야 될 부분이 교차로 부분에서 예, 우리나라 방향으로 트는 게 아니고 일본 방향으로 틀어주는 그런 개념을 좀 가지고 운전하는 게 좀 중요한 것 같습니다. 퀴즈 일. 일본에서 자동차는 도로 오른쪽으로 달린다. 맞나요? 왼쪽으로 달리는 게 그림으로 있지, 그죠? 왼쪽으로. 자, 그러면 예, X가 되겠네요. 다음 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버스 내용이네요. 마찬가지로 한번 들어볼까요?
버스. 일본 버스는 지역에 따라 다르지만 보통 뒷문으로 타고 앞문으로 내린다. 버스 요금은 목적지에 따라 다르므로 버스 앞쪽에 있는 전광판에 표시되는 금액과 번호를 확인한 다음 현금이나 카드로 요금을 낸다. 일본의 교통카드. 지역별로 종류가 무척 다양하다. 전자화폐 기능도 있어서 편의점, 슈퍼마켓, 각종 자판기 등에서도 사용할 수 있다. 일. 일본의 버스. 지역에 따라서는 운전기사가 잔돈을 거슬러 주지 않기도 한다. 그러므로 미리미리 버스 요금을 준비하도록 한다. 동전 교환기가 있다. 동전이 모자라는 경우 버스 안에서 지폐를 동전으로 바꿀 수 있다. 이. 도쿄의 버스. 도쿄의 버스는 우리나라와 같이 앞문으로 타고 뒷문으로 내리며 운전기사가 거스름돈을 거슬러준다. 그러나 도쿄 내에서도 서로 다른 곳도 있으니 조심하도록 하자.
예, 잘 들어보셨습니까? 예, 버스를 일본어로 バス라고 합니다. バス. 그리고 일본 같은 경우는 교통카드가 대표적인 게 이렇게 초록색이 있지, 그제? 스이카. 스이카는 수박이라는 뜻인데 이게 가장 대중적으로 대부분 쓰이는 카드인 것 같아요. 물론 이 카드 말고 지역별로 조금씩 다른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일본은 버스 내에서도 이렇게 금액이 위치에 따라 얼마씩 적혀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런 걸 볼 수도 있고요. 그리고 뭐 지역에 따라서 운전기사가 잔돈을 거슬러 주지 않기도 하니까 버스 요금을 미리 준비해야 되겠죠. 우리나라도 여러분들 카드로 요즘에 대부분 하지만 이렇게 카드가 없는 상태에서 뭐 만원짜리라든지 큰 금액을 주면 잔돈이 없을 때 버스 앞에서 이렇게 서서 손님 돈을 받는 분들도 간혹 있었죠. 예전에는. 요즘에는 잘 없지만은요. 자, 그러면 다음 거 한번 살펴볼게요. 택시 부분, 부분입니다. 택시를 일본어로는 タクシー라고 쓰고 발음은 탁시라고 해요. 쿠가 사시스세소 앞에 있으면 초금처럼도 발음했습니다. 한번 들어보십시오.
택시. 일본의 택시는 뒷문이 자동문이다. 운전기사가 뒷문을 여닫는다. 그러므로 본인이 직접 닫지 않도록 한다. 도쿄의 택시 요금은 서울의 두 배 이상으로 비싼 편이다. 운전기사석과 손님 좌석 사이에는 투명 차단막이 설치되어 있는 택시도 있다.
네, 잘 들어보셨습니까? 택시 같은 경우는 일본 택시는 우리나라랑 가장 크게 다른 부분이 뒷문이 자동문이에요. 그죠? 택시 기사가 이렇게 손님이 탈 것 같으면 열어주거든요. 그리고 타고 나서도 한국 사람들이 많이 손님들이 이렇게 틀리는 경우가 있는데 본인들이 닫으려고 해가 좀 닫으면 닫기, 닫아지기는 합니다. 이렇게 깡 닫으면 기사분들이 많이 싫어해요. 고장 날 수도 있고 이렇기 때문에 그냥 타고 나면 기사분이 다시 자동문으로 닫는 거예요. 그리고 뭐 앞으로 우리나라도 이렇게 될 가능성도 있겠지만 운전기사석이랑 뒷자리랑 이렇게 차단막 같은 게 미국 같은 데는 더 많이 있지, 그죠? 그리고 일본의 대표적인 타는 거는 택시도 있고 지하철, 地下鉄라고 합니다. 그리고 전철, 電車라고 합니다. 지하철이랑 전철은 좀 비슷한 느낌인 것 같기도 해요. 그리고 우리나라로 치면 케이티엑스 고속열차는 신칸센이라고 해요. 어? 퀴즈 이 일본의 고속철도를 빈칸이라고 한다. 뭘까요? 예, 신칸센이라고 한다. 신칸센은 좀 독특한 게 이렇게 주둥이 부분이 많이 튀어나와 있죠. 이게 저항을 줄이려고 물새가 이렇게 물속으로 고기를 잡으러 들어갈 때 주둥이랑 좀 비슷하다고 합니다. 저항을 많이 고려한 거라고 하거든요. 자, 그럼 다음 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들어보십시오. 자전거는 自転車라고 합니다.
자전거는 통학은 물론 출퇴근까지 남녀노소를 불문한 대중적인 교통수단이다. 가까운 역을 갈 때나 장보러 갈 때 등 아이들과 함께 자전거를 타고 다니는 모습을 자주 볼 수 있다. 일본에서는 자전거를 등록해야 한다. 일본에서는 자전거를 사면 자전거 방범 등록표를 붙여야 하며 또한 밤에 탈 때는 반드시 자전거의 조명을 켜야 한다. 자전거를 많이 이용하기 때문에 역 주변이나 거리마다 자전거 주차장이 설치되어 있는 것을 흔히 볼 수 있다.
예, 일본 사람들은 우리나라보다 훨씬 더 많이 남녀노소, 나이 드신 분이나 여자분이나 뭐 학생들이나 많이 이용해요. 교통비가 아마 비싸서 그런 부분도 있는 것 같고요. 일본은 이렇게 길가에 자전거 주차장이 길게 이렇게 있는 경우가 많죠. 이런 게 없는 경우에는 우리나라에 잘 없는 표지 중에 하나가 자전거 주차 금지라는 게 일본은 이렇게 거리에 많이 있습니다. 선생님, 우리나라에서 자전거 주차 금지는 거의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요. 일본은 이렇게 유료 자전거 주차장도 많이 있고요. 특히 학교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면 자전거 타고 오는 학생들이 많기 때문에 공간이 협소하기 때문에 자전거를 이 층으로 이렇게 주차할 수도 있어요. 일 층은 주로 여학생들이 주차하고 이 층은 남학생들이 주차하는 그런 느낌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도 이 층 자전거 주차장이 거의 없는 것 같기도 한데 선생님이 최근에는 보긴 봤습니다. 신도시에서. 예. 그리고 아 그리고 일본은 이렇게 자전거를 사면 자전거 판매점에서 자전거 등록을 하게끔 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등록이 되어 있는 자전거로 자기 이름으로 가는 거예요. 일본도 원체 분실이 많이 됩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 다른 나라도 자전거가 이렇게 뭔가 분실되기는 좀 쉬운 구조가 되어 있죠. 그리고 일본에서는 이렇게 밤에 갈 때 조명을 반드시 켜야 되거든요. 조명을 안 켜면 경찰이 이렇게 세워서 단속을 하기도 합니다. 그때 이렇게 신분증을 보고 등록되어 있는 사람이 맞는지 아닌지도 보고 이러기 때문에 자전거 이렇게 조명만 늘 켜고 다녀도 경찰이 일반적으로 단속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퀴즈 삼, 일본의 자전거에는 등록번호가 붙어있다. 오엑스. 지금 여기 밑에 붙어있지, 그죠? 예, O입니다. 자, 그러면 다음 거 한번 볼까요? 자, 다음 거 보면 여기서는 권유하는 표현에 긍정적인 표현 비원이 있고 부정적인 표현 비투가 있거든요. 그냥 듣고 간단히 설명하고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긍정적인 부분부터 들어볼까요?
E さん、映画を見に行きませんか？
いつですか？
金曜日のろくじからですが。
金曜日のろくじですね。いいですよ。
예, 잘 들어보셨습니까? 김상, 김씨, 映画を見に行きませんか? 기본형은 어떻게 돼요? 예, 見る, 메뉴 동사예요. 이루 동사. ます가 붙으면 る를 날려버리고 이루 동사이기 때문에 ます가 붙죠. ます 대신에 に行く가 붙으면 무슨 뜻이 된다고 했습니까? 뭐, 뭐 하러 가다. 見に行く 하면 보러 가다. 見に行きます. 보러 갑니다. 부정 표현으로는 見に行きません 보러 가지 않습니다. 여기에 의문 표현으로 하면 권유하는 게 되죠. 부정의 의문 표현은 보러 가지 않겠습니까? 映画を見に行きませんか? 정중한 느낌을 주는 거예요. 부정으로 이렇게 물어보면요. 그러니까 いつですか?いつ 무슨 뜻이었습니까? 언제라는 뜻이에요. 언제. 今는요 지금이라는 뜻이었고 언제입니까? 金曜日の 금요일 ろくじから 여섯 시부터 ですが 수로 부분에 が가 나오면 뭐라고 했습니까? 지만 뭐뭐만 형태였지요. 私ですが 하면 나입니다만 이런 형태를 쓸 수 있습니다. 그러면 약속 이렇게 긍정적으로 이야기할 때는 金曜日のろくじですね. 여기서 뒤에 ですね 부분은 확인하는 거예요. 금요일 여섯 시네요. いいですよ. 좋습니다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부정으로 할 때는 어떻게 대답하는가 한번 들어볼까요?
E さん、映画を見に行きませんか？
いつですか？
金曜日のろくじからですが。
金曜日ですか。すみません。金曜日はバイトがありますから。
じゃあ、火曜日は？
예, 잘 들어보셨습니까? 자, 대답 부분만 보면 金曜日ですか? 금요일 말입니까? 이렇게 해석하는 게 좋아요. すみません, 죄송합니다. 미안합니다. 金曜日はバイトが 아르바이트가 ありますから 있기 때문에 점점점 이런 느낌이에요. 그런데 다시 물어보죠. 자, 그럼 火曜日와 화요일은요? 분위기를 보고 이렇게 해야 되겠죠. 여러분들 계속 이렇게 만일에 뭔가 만나고 싶지 않은 경우도 있을 수 있으니까 잘 보고 이렇게 이야기를 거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페이지 볼까요?
백삼십구 페이지 일 번 잘 듣고 승낙하면 동그라미 표, 거절하면 X표를 해보는 거예요. 일 번은 그림이 뭐예요? 뭔가 쇼핑인 것 같기도 하고, 이 번은 콘서트, 콘서트인 것 같기도 하고, 삼 번은 바스케, 뭔가 농구 또는 운동, 운동 이런 게 나오겠네요. 한번 듣고 체크해 보십시오.
いち、週末買い物に行きませんか？
いいですね。行きましょう。
に、
土曜日、コンサートに行きませんか？
土曜日ですか。すみません。その日はちょっと。
さん。
明日一緒にバスケをしませんか？
いいですね。しましょう。
자, 답 동그라미 X는 좀 쉽지, 그죠? 일 번은 어떻게 돼요? 예, 일 번 같은 경우는 買い物に行きませんか? 뭐 쇼핑하러 가지 않겠습니까? 이런 거였던 것 같은데 한번 살펴볼까요? 예, 그러니까 いいもです 해가 긍정적으로 이야기했던 것 같습니다. 이 번 같은 경우는요, 콘서트에 가지 않겠습니까? 뭐 이런 말이었던 것 같은데, 예, 안 간다고 했죠. X. 삼 번은요, 농구하지 않겠습니까? 함께. 예, 오죠. 특히 운동하시는 분들은 좀 더 같이 하면 훨씬 즐겁기도 하죠. 자, 대화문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週末買い物に行きませんか?買い物に行きませんか? 이 부분은 예, 동작성, 동작성이 있는 명사 뒤에 に行く가 붙어도, 움직임이 있는 동사, 명사 뒤에 に行く가 붙어도 뭐, 뭐, 하러 가다라고 쓸 수 있습니다. 買い物 뭐였습니까? 쇼핑. 주말 쇼핑하러 가지 않겠습니까? 동작성이 있죠, 쇼핑이라는 게. 그런 게 또 뭐가 있냐면 산책. 산책은 뭘까요? 散歩. 산책하러 가지 않겠습니까? 하면 散歩に行きませんか? 뭐 이런 식의 두 개의 단어 정도는 기억해 놨는 것도 좋겠네요. 보통은 동사 ます형 활용이라서 ます 대신에 ます 대신에 に行く라고 해서 뭐 뭐 하러 가다라는 뜻이죠. 주말 쇼핑하러 가지 않겠습니까? いいですね. 좋네요. 行きましょう.行きましょう.ましょう는 뭐예요? 합시다지요. 뜻을 한번 볼까요? 주말에 쇼핑하러 가지 않겠, 가지 않을래요? 가지 않겠습니까? 좋아요. 좋군요. 行きましょう. 갑시다. 이렇게 되는 거고요. 두 번째 대화문을 한번 살펴볼게요. 土曜日コンサートに行きませんか? 콘서트에 가지 않겠습니까?
맞나 한번 볼까요? 그리고 土曜日ですか 이렇게 질문에 대한 대답으로 뭐 뭐 ですか가 붙으면 말입니까? 형태로도 해석을 많이 합니다. 토요일 말입니까? 토요일입니까? 하는 것보다 좀 더 자연스럽죠. すいません.その日 무슨 뜻이에요? このそのあのどの가 명사 앞에 붙어서 이 그 저 언어였는데 日는 날이고 その日 하면 그날은 ちょっと 좀 점점점 그런 뜻이네요. 토요일이요? 토요일 말입니까? 미안합니다. 그날은 좀 이렇게 되네요. 삼 번 대화문 한번 볼게요. 明日 내일 一緒に 함께 함께 バスケをしませんか 권유하는 표현이지요. するしますしませんか 농구를 하지 않겠습니까? いいですね. 좋네요. 좋군요. しましょう 기본형은 する예요. する 삼류동사지요. しますしましょう 합시다. 뭐 이런 뜻이에요. 해석이 내일 함께 농구하지 않을래요? 좋네요. 합시다. 맞지요? 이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대화를 읽고 물음에 답해 봅시다. 자, 여러분들 대화를 읽고 일 번, 이 번을 쓰는 거거든요. 한번 해보실래요? 이렇게 선생님 영상에서는 침묵이 좀 길어지면 좀 그간 부분이 있어가지고 키무라상와 키무라 씨는 뭐 이런데 한번 들어볼까요? 여러분 들으면서 뭐 일 번, 이 번 들어가는 말을 한번 써보십시오. <laughs> 먼저 답이 나와버렸네. 昨日, 그죠? 昨日는 뭐예요? 여기 순서가 일, 이, 삼 형태였지요. 昨日どこかへ行きましたか? 어제, 昨日는 어제라는 뜻이지요. 어딘가, 어딘가로 行きましたか 갔었습니까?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그럼 B, 신주쿠에서 영화를 봤습니다. 신주쿠 장소를 나타내는 단어 뒤에서는 네, 영화, 映画を見ました. 신주쿠 대 映画を見ました. 맞네요. 한번 다시 들어봅시다.
木村さんは昨日どこかへ行きましたか？
はい、新宿へ行きました。新宿で映画を見ました。
ああ、映画ですか。いいですね。
예, 여러분들 외국어는 많이 이렇게 따라하고 읽고 이러는 게 중요하거든요. 읽어보셔야 됩니다. 혼자 계실 때도. 삼 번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대화의 내용을 알 수 있는 것을 찾아봅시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읽고 찾아보는 게 좋은데 듣고 한번 찾아볼까요?
スミスさんは昨日何をしましたか？
京都へ祭りを見に行きました。
そうですか。どうでしたか？
とてもにぎやかで楽しかったです。おいしいたこ焼きも食べました。
예, 잘 들어보셨습니까? 답은 알겠나요? 자, 선생님이랑 같이 해석 한번 해볼게요. 스미스 상와 키노, 예, 어제라는 뜻이죠. 何をしましたか? 무엇을 했었습니까? 교토에, 교토로 祭り를 見に行きました。見に。ます 대신에 に行く 하면 뭐뭐 하러 가다 형태였죠. 보러 갔었습니다. そうですか? 그렇습니까? どうでしたか? 어땠었습니까? とても賑やかで. 자, 여기서 기본형은 뭐예요? 賑やかだ. 품사가 나 형용사지요. 자, 여기에 뒤에 다른 이 형용사라든지 나 형용사 뒤에 올 때 다를 날려버리고 대를 붙이면 무슨 뜻이 된다고 했습니까? 예, 뭐, 뭐 하고 했어라는 뜻이에요. 번하고 번잡했어, 뭐 매우 번화했어, 楽しかったです. 기본형은 楽しい 즐겁다. 이 형용사의 과거형은 楽しかった 정중하게 하면 楽しかったです.にぎやかで楽しかったです. 이렇게 되네요. 번화해서 즐거웠습니다. 반대로 즐겁고 번화했었습니다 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 형용사가 앞에 올 때 楽しい, 나 형용사일 때 뭐 뭐 하고 했어 같은 경우는 같은 경우는 예, 다를 날려버리고 내를 붙여주면 뭐 뭐 하고 했어 이런 뜻이 됐는데, 이 형용사인 경우는 앞에 여러분들 다른 거에서 했었습니다. 이를 날려버리고 くて를 붙여주면 뭐 뭐 하고 했어라는 뜻이었지요. 楽しくて 즐겁고 にぎやかでした. 뭐 번화했었습니다. 번잡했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겠죠. 예문은 그다지 좋지는 않은데, 자, 뭐 다르게 표현하면 예를 들면 음, 교실은 조용하고 깨끗합니다. 조용하다는 뭐예요? 조용하다는 静か다. 깨끗하다는 きれいだ 이렇게 되지, 그죠? 그러면 조용하고 했을 때는 이 다를 날려버리고 静かできれいですきれいでした 뭐 이런 형태로도 쓸 수 있고 반대로 きれいで静かです 이런 형태로도 쓸 수 있습니다. 뭐 만일에 방 같은 경우 조용하고 비쌉니다 하면 静かで高いです 뭐 이런 형태도 되고, 비싸고 조용합니다 하면 예문은 좀 안 좋죠. 高くて静かです 이런 형태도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おいしいたこ焼き, 타코야키는 그냥 타코야키 되고 우리나라 말로는 주로 문어빵으로 해서 가지고 타코가 문어예요. 맛있는 문어빵도 食べました 먹었었습니다 하면 답은요? 예, 스미스 씨는 어제 맛절이를 보러 간 거죠. 왕 씨랑 스미스 씨가 이야기하는 겁니다. 답은 이 번이고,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팔 과를 다 배운 셈이거든요. 마지막으로 스스로 점검하기. 여러분들이 팔 과에서 알아야 되는 내용을 잘 알고 있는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상대방에게 권유하는 말을 할 수 있다. 권유하는 말이 뭐였어요? 예, 뭐, 뭐, ませんか,食べませんか, 먹지 않겠습니까? 行きませんか, 가지 않겠습니까? 뭐 이런 거였죠. 그죠? 상대방에게 부정의 의문 표현으로 써서 권유하는 거였어요. 그거 말고도 뭐, 뭐 합시다 형태도 있었어요. 뭡니까? 예, ましょう,食べましょう, 먹읍시다, 行きましょう, 갑시다. 이런 게 있었어요. 그리고 이번 정보를 제공하는 말을 할 수 있다. 즐거웠다. 楽しかった. 즐거웠었습니다. 楽しかったです. 재밌었다. 面白い. 재밌었다 하면 단, 面白かった,面白かったです. 뭐 賑やかでした. 정보는 뭐 외국어를 하면 당연히 뭔가 의사소통이 되면 정보 제공이 되죠. 감정을 표현하는 말을 할 수 있다. 감정. 감정을 나타내는 것도 마찬가지로 즐겁고 뭐 이런 거로 쓸 수 있겠다. 그죠? 楽しかったです.面白かったです. 뭐 이런 형태로 쓸 수 있겠네요. 되면 체크, 체크, 체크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자, 여러분들 만일에 궁금한 게 있으면 선생님이랑 오프라인 수업 시간에 다시 질문하셔도 됩니다. 수고했습니다.